새로운 전학생이 왔다! 인사!
안녕, 난 이모션 왕국에서 온 하츄핑이야.
미쳤다. 캐릭터 설정 뭐냐?
하츄핑 반가워. 난 새우핑이라 불러줘. 넌 용아핑.
난 마센핑!
아우, 하츄핑이 왜 여기 있냐고. 말이 돼? 믿는 애들은 또 뭐고?
자, 혹시 이 동네 처음 본 애 없었니?
응, 전학 온 애가 있긴 한데 모르는 사람한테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되거든요.
난 로미라고 한다.
설마 로미요?
이모션 왕국 공주 로미가 아니라 경찰 로미. 티니핑을 괴롭히던 변신핑을 잡아 감옥으로 가던 중에 사고가 발생해서 여기로 떨어졌지. 변신핑은 사람의 영혼을 빼앗아가는 사악한 티니핑이야. 빨리 캐치해야 해.
힘이 하나도 없어.
변신핑!
으, 놈이다! 자동차로 변신! 도망가자!
잡았다 요놈!
하, 이젠 못 잡겠지?
조용히 가자 좀! 피리피리 캐치링! 감옥 속으로! 변신핑 캐치!
야, 정신 차려! 하츄핑, 아니 변신핑 잡혀갔어! 뭐?
누가 내 얼굴 때리래! 마구마구 때려서 무덤 속으로! 새우핑 펀치!
으, 그냥 죽게 놔둘걸.
와우.
어?